Imagebon H70 Pro는 11.4인치의 QLED 인셀 디스플레이를 갖춘 4K ADAS 대시 카메라로 뛰어난 화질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Dual recording 기능으로 전방과 후방을 동시에 촬영할 수 있으며 야간 촬영 모드로 밤에도 선명한 영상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디자인과 터치스크린으로 조작이 편리하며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으로 차량 내에서 손쉽게 스마트폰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후방 카메라의 화각이 좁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도로 상황을 정확히 기록하고자 하는 운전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256GB의 외부 메모리를 지원하며 음성 제어 기능과 GPS 로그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남성용 자동 개폐 우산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이 우산은 고급스러운 블랙 코팅 패널로 제작되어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손색이 없는 품격을 자랑합니다. 긴 손잡이는 안정감 있게 잡을 수 있어 편리하며 24개의 뼈로 구조가 견고하여 바람에도 강한 직진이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우산의 멋진 외관에 크게 만족하고 있으며 우산은 고급지고 이쁘네요라는 긍정적인 리뷰가 이를 증명합니다. 자동 개폐 기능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비즈니스 선물로도 적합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는 펴는 버튼이 원활하게 작동하지 않는다는 피드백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상적인 비즈니스용 또는 일상 속에서 활용하기 좋은 이 우산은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은 아이템입니다. UGREEN HDMI 스위치 5인 1 아웃은 다양한 기기를 쉽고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최대 4K 골뱅이 유경 HZ의 고해상도를 지원하여 PS5와 PS4 같은 게임 콘솔부터 3D 영상까지 최상의 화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격 제어 기능이 있어 여러 포트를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제품 포장 상태도 우수하며 전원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HDMI 호환 케이블로 다양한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HDMI 스위치로 보다 포괄적인 멀티미디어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이를 통해 간편하게 여러 기기의 연결과 끊임없는 화면 전환이 가능해 진정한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K2 프로 11.3인치 대시캠은 4K 화질을 지원하는 차량용 DVR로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의 자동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170도의 넓은 시야각을 갖추고 있어 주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 내장 스크린과 터치 기능으로 조작이 편리하며 후면 카메라 또한 지원하여 안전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여러 언어 지원이 가능하고 G센서와 루프 사이클 기록 기능으로 더욱 실용적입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대화면과 높은 화질이 만족스럽고 설치 후에도 작동 상태가 양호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또한 음성인식 내비게이션이 잘 작동해 스마트한 운전 경험을 선사합니다. QCY HT10A 리브즈 프로 플러스 ANC 무선 이어폰은 뛰어난 음질과 다채로운 기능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블루투스 5.3 기술과 LDAC 코덱을 통해 고음질 오디오를 경험할 수 있으며 6개의 마이크가 탑재되어 HD 통화도 가능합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외부 소음을 차단하여 더 몰입감 있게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Semi open ear cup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350mAh 배터리로 최대 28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손쉬운 멀티포인트 연결로 여러 기기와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고급 이어폰과 비교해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하여 스페어로 갖춰두기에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베토카 S2 무선 자동차 광택기 세트는 전문적인 차량 광택 작업을 손쉽게 해결해주는 제품입니다. Dual action LCD soft start 기능으로 초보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4.0Ah 배터리가 2개 포함되어 있어 최대 2시간 동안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속도 범위가 2000에서 4500rpm까지 조절 가능하여 다양한 작업에 맞춰 최적의 세팅이 가능합니다. 8mm의 random orbit stroke로 균일하고 완벽한 광택을 유지하며 브러시리스 모터를 장착해 고효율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1.3kg의 경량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손색없는 품질로 사용자의 기대를 충족시킬 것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많은 고객들은 그 성능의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으며 훌륭한 제품이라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동차 애호가라면 반드시 소장해야 할 아이템입니다. LESOWN 미니 스크린 HD800X480 IPS HDMI LCD 보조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라즈베리파이와 윈도우 PC에 최적화된 5인치 모니터입니다. 화면 재생률이 60Hz로 부드럽고 IPS 패널을 통해 뛰어난 색감과 170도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제품은 잘 작동하며 화면 품질이 뛰어나다는 호평이 많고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연결도 간편하여 USB와 HDMI로 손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 작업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UGREEN 145W 2만 mAh 보조 배터리는 맥세이프와 Qi2 기술이 적용된 혁신적인 제품으로 고속 충전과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100W PD 충전 지원 덕분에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으며 양방향 고속 충전 기능으로 사용이 간편합니다. 제품은 아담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캠핑이나 비즈니스 출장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하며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현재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고속 충전이 매우 안정적이며 발열 문제도 없습니다. 배송은 다소 느리다고 느낄 수 있지만 제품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사용하기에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UGREEN 위 우수한 품질을 경험해보세요. 에디파이어 MR3 2.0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은 고해상도 오디오와 블루투스 V5, 4 기능을 갖춘 고급스러운 스피커입니다. 3850g으로 적당한 무게를 자랑하며 콤팩트한 사이즈로 홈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RCA, AUX 입력과 함께 최대 2대의 장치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포장 상태가 훌륭해 제품에 대한 기대감을 증대시키며 실제 음질도 예상 이상으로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성능에 대한 만족감이 높아 소리를 감상하는 다양한 환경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동급의 다른 스피커보다 우수한 마감과 함께 유용한 EQ 앱 설정 기능까지 제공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는 최적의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팽창기 펌프는 자동차, 오토바이, 그리고 픽업트럭 등 다양한 차량에 적합한 초고속 공기 압축기입니다. 7800mAh 및 15600mAh의 강력한 배터리를 탑재하여 한 번의 충전으로 여러 타이어를 쉽게 팽창시킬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발열이 없고 뛰어난 품질 덕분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자동차 타이어를 4짝 채우는데도 배터리 한 칸이 남아있을 정도로 효율적입니다. 또한 스쿠터의 공기압을 빠르게 채울 수 있어 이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하며 긴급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AULA F87 Pro 기계식 키보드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최상의 키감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2.4g 무선 연결과 블루투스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hot swap 기능으로 원하는 스위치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87개의 키로 구성된 이 키보드는 타건감이 뛰어나며 RGB 조명이 은은하게 빛나 분위기를 살려줍니다. 구매 후 만족도는 매우 높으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배송이 빠르고 포장 상태도 양호하여 안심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키보드를 사용해본 많은 사용자들은 디자인, 성능 모두 뛰어나며 다시 구매하고 싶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ASUS NUC14 Pro Plus는 최신 인텔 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한 고성능 미니 PC로 와이파이 6E와 블루투스 5.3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게임을 포함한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용자는 1TB SSD를 통해 대용량 저장 공간을 제공받으며 초기 설정 시 디스크 크기에 대한 걱정보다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미니 PC는 영상 게임 콘솔 카테고리에 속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좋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뛰어난 성능 덕분에 개인용은 물론 사무실 환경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ASUS NUC14 Pro Plus는 강력한 성능을 바탕으로 한 안정성과 편리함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